영화와 구글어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 442일째, 오늘은 Paddington이라는 말하는 곰돌이를 따라서 페루 리마로 가겠습니다. 원래 곰돌이가 살던 곳은 페루 숲속이었죠. 그리고 밀항하여 영국으로 갑니다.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살라자르 파크에, 리마에 있는 살라자르 파크에 그 Paddington의 동상이 있습니다. Please look after this bear 라는 글이 쓰여 있습니다. 영화의 저 장면에도 저렇게 목걸이를 달고 다니죠. 이 곰을 도와주세요. 영화 Paddington, 엄청나게 히트친 영화입니다. 지금은 페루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푸에르토리코에서, 에콰도르에서 페루 안데스 산맥 밑에 있는 리마로 가겠습니다. 리마는 원래 쿠스코가 잉카 제국의 수도였는데 너무 높아서 살기 힘들어서 스페인이 만든 새로운 도시입니다. 이곳에 가면 Paddington Bear Statue 동상이 있습니다. 그 동상을 따라서 페루 리마로 왔습니다. 저곳에 동상이 있는데 좀 이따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이곳이 리마의 miraflores District, 남미에서 가장 휴양도시로 아름답고 치안이 잘된 가장 멋진 도시입니다. 남미의 강남이라고 하죠. 일단 저쪽에 내려가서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 절벽 위에, 해안가에 절벽이 길게 늘어서 있고 그 절벽 위로 미라플로렌스라는 서울로 말하면 강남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것은 리마에서 가장 유명한 식당입니다. 여기서 보면 miraflores의 분위기를 좀 알 수 있습니다. 미라라는 말은 본다라는 것이고 플로레스는 flora, 꽃을 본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miraflores, 전번에 운하에서도 나왔었죠. 무슨 운하죠? 이곳에 amor paek라는 곳이 있는데 가장 유명한 곳이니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키스하는 연인. 이 동상이 굉장히 리마에서는 유명한가 봅니다. amor paek, 사랑의 공원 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마를 간 사람들은 다 저기에서 사진 한 장씩을 찍어 오더군요. 리마는 새롭게 스페인이 만든 도시인데 리마라는 뜻은 뭐 예언하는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곳이 가장 핫한 곳입니다. 강남에서도 가장 핫한 곳. 아주 큰 쇼핑몰이 있고 살라자르 파크 이곳에 그 동상이 있습니다. Paddington의 동상이 있습니다. 이곳이 리마에서 가장 유명한 쇼핑몰입니다. 그리고 저 뒤쪽으로 보이는 저 공원 어디엔가 Paddington의 동상이 있습니다. 한 3년 전쯤에 동상을 영국 대사관이 peru lima에 기증을 했다고 합니다. Paddington 영화가 히트를 쳤기 때문에. 이곳이 살라자르 공원, Paddington 동상이 있는 곳인데 지금 멀어서 보이질 않고 road view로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면 저쪽 끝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붕 같은 그 밑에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Paddington을 따라서 peru lima를 들어왔었습니다. 내일은 마추픽추로 가겠습니다.